친구들 안녕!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그랜드 스토리로 성경 여행을 떠나게 될 이래 선생님이에요. 그럼 우리 오늘 또 여행을 떠나기 전에 준비물 한번 점검해 볼까요? 첫 번째 준비물, 성경책! 그리고 두 번째 준비물, 그랜드 스토리! 세 번째 준비물은 필기구입니다. 자, 준비가 다 되었다면 이제 여행을 떠나볼까요? 출발! 자, 오늘은 그랜드 스토리 십오 과예요. 짜잔! 십오 과를 다 같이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펼치고 오늘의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반석 위에 집을 지어요. 어, 오늘은 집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 봐요. 핵심 구절을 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하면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함께 열린터를 보도록 할게요. 네 장의 사진이 있어요. 위에 있는 사진과 아래에 있는 사진의 차이점을 이야기해 보세요. 와, 여기 어떤 사진들이에요? 맞아요. 멋진 건물들이 있어요. 어떤 건물이에요? 첫 번째는 이야, 이탈리아에 있는 피사의 사탑이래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피사의 사탑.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뭘까요? 그렇죠. 피라미드. 여러분 피라미드 알죠? 피라미드 어디 있어요? 맞아요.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예요. 그런데 세 번째 사진을 한번 볼게요. 헉! 어? 이거는 다리가 잘 지어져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다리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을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있던 일인데요. 참 가슴 아픈 일인데 우리나라의 삼풍백화점이라는 백화점이 다 무너졌던 일이 있었어요. 그 사진이 여기에 실려 있어요. 어? 친구들 봐봐요. 여기 위에 있는 것, 그 구조물들은 정말 정말 오래된 구조물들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이렇게 튼튼하게 잘 서 있어요. 피사의 사탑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서도 잘 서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지은 미국 미시시피강의 다리와 우리나라 삼풍백화점은 와르르 다 무너졌어요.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친구들 생각해 볼까요? 왜 다 무너졌을까요?
맞아요. 아마 공사를 할 때에 그 기초가 튼튼히 다져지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기초가 무엇인지 한번 볼 것인데요. 또 한번 말씀터로 넘어가 볼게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두 종류의 집을 짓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떤 집에 관한 이야기였을까요? 오! 두 명의 사람이 집을 지으려고 하고 있어요. 한 사람은 이렇게 단단한 반석, 반석을 크고 평평한 돌이라고 해요. 집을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큰 돌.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으려고 하고 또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으려고 해요. 근데 친구들도 알겠지만 모래 위에는 그냥 뚝딱뚝딱 지으면 되지만 반석 위에 지으려면은 정말 정말 힘이 들어요. 더 열심히 더 견고하게 돌을 쌓아야 하거든요. 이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으려는 사람은 편안하게 집을 쉽게 뚝딱뚝딱 어서 빨리 지으려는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내가 지었지만 정말 멋있는 걸. 어? 집을 다 지었나 봐요. 어때요? 두 집이 어때요? 다른 차이점이 있나요? 별로 차이점이 없어 보여요. 두 집 다 너무너무 멋있어 보여요. 그런데 갑자기 오르릉 쾅쾅 하고 번개가 치기 시작했어요. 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휘잉 휘잉 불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은 태풍을 겪어본 적 있나요? 어, 진짜요? 어머, 너무 무서웠겠다. 맞아요. 태풍이 불면 유리창이 막 흔들리고 비가 막 쏟아져 내려요. 마치 집이 부서질 것처럼 너무너무 무서워요. 이 두 사람이 지은 집에도 태풍이 오고 비바람이 몰아쳐 버렸어요. 자, 비바람이 몰아친 다음에 두 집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래 위에 지었던 집은 어떻게 되고 또 반석 위에 지었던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을 읽고 빈칸에 들어갈 그림을 상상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그려보세요. 자, 친구들 다 그렸나요? 다 그렸으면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보여주면서 함께 자랑하는 시간도 가지고 다른 친구의 그림에 다 같이 박수도 쳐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다 너무너무 멋진 그림이에요. 맞아요. 모래 위에 지었던 집은 비바람이 불자 이렇게 멋있던 집이 다 무너져서 없어져 버렸어요. 하지만 반석 위에 지었던 집은 기초부터 튼튼히 쌓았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잘 지켜낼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반석 위에 집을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로를 따라가며 글을 완성해 보세요. 친구들, 오늘은 집을 짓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질문! 어, 선생님, 그러면은 우리는 다 집 짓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는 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돼야 하나요? 땡! 선생님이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집 짓는 거는 우리의 삶과 같아요. 우리는 어떤 곳에 집을 짓고 어떤 곳에 기초해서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렇기 위해서 반석 위에 집 짓는 사람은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떤 사람인지 함께 미로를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미로를 따라와 보니까 반석 위에 집 짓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고 해요. 여기서 내 말은 진짜 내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무엇이죠? 맞아요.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대로 살아내는 거예요. 내가 그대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 때에 내 집의 기초가 단단히 다져지게 돼요. 기초가 다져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비가 와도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큰 사람이 와서 내 집을 흔들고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도 무너지지 않는 강한 집이 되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는 기초가 튼튼한 집, 기초가 튼튼한 사람이 된답니다. 자, 우리 삼토로 넘어가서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에요. 부록, 부록 자료에 있는 반석 스티커의 성경 구절을 찾아 몸으로 표현해 보세요. 정확하게 표현해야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다 함께 스티커를 찾아볼까요? 스티커는 제일 뒤쪽에 이렇게 있어요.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를 모양에 맞게 먼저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스티커도 지금 붙일까요?
Slate number.
초등 일 부 일 다시 일 십오과 일 다시 삼입니다.
네. 자, 스탠바이. 큐.
자, 우리가 이제는 삼터로 넘어가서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삼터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에요. 부록자료에 있는 반석 스티커의 성경 구절을 찾아 몸으로 표현해 보세요. 정확하게 표현해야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반석 스티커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그 말씀대로 우리 몸으로 표현해 볼게요. 반석 스티커에 있는 그 말씀의 내용이 우리 삶의 진짜 반석이 되어요. 우리가 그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튼튼한 기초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먼저 스티커를 붙여놓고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반석 스티커를 다 붙여보았나요? 그럼 첫 번째 말씀을 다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시편 사십칠 편 육 절입니다. 어떤 내용이 있나요? 한마디로? 맞아요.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 삶의 첫 번째 반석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는 어떤 내용이 있나요? 맞아요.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항상 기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는 어떤 내용이 있나요? 맞아요. 기도하라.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반석을 잘 다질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는 사랑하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 모두를 사랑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친구들, 우리는 어디에 집을 짓는 사람이어야 하나요? 맞아요. 우리는 모래가 아니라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어야 해요. 그런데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듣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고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듣고 살아가는 것은 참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방금 우리가 삼터에서 네 가지를 보았죠. 사랑하고, 기도하고, 기뻐하고, 찬송하고. 이 네 가지 잊지 않으면서 튼튼한 기초를 쌓아서 그 위에 집을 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친구들, 우리 이제 기도하고 공과 공부를 마치려고 해요. 다 같이 기도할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떠한 힘든 일에도 무너지지 않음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반석 위에 집을 지으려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야 한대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반석 위에 지은 집 잊지 않고 우리 기초를 잘 다져가는 친구들 됩시다. 자, 아쉽지만 이제 선생님이랑은 헤어져야 돼요. 우리 다음 주에도 또 꼭 만나기로 해요. 지금까지 이래 선생님이었어요. 안녕!